지금 청년 여러분들이 쳐다보고 있는 이곳은 대전광역시 유성구에 위치한 유성시장이라고 하는 곳이에요. 그래서 지금 여기 유성시장이 전국적으로 유명한 이유가 이제 계룡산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무속인들이 많다 보니까 그 샤머니즘 행사에 필요한 그 굿을 진행할 때 필요한 어떤 음식물이라든가 그런 불교 용품들을 많이 파는 곳이 밀집돼 있어요. 그래서 이 유성시장이 유명한데, 오늘은 4일, 9일, 그러니까 5일장이 열리네요. 그래서 아저씨가 때를 잘 맞춰왔나 봐요. 이 공동체 문화에서 이 장이라고 하는 것은 펼쳐질 장이라고 해서 일정 기간을 두고 그 마을에 사시는 분들이 아름아름 모이셔가지고 인위적으로 한 장소를 정해서 물건들을 파는 그런 지역이 형성되는 것을 장이라 그래요. 그래서 우리 선조들이나 어른들은 이 장이 서는 문화에 굉장히 익숙한데 아마 여러분들은 이 장이라고 하는 것을 처음 봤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유성시장은 5일장입니다. 또 5일장이란 말은 5일마다 한 번씩 장이 선다란 뜻이에요. 상당히 복잡하죠? 그래서 5일마다 한 번씩 하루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집에서 키우던 뭐 가축이라든가 또는 식품이라든가 또는 뭐 생산한 채소라든가 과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이렇게 장이 서는 날 갖다 내다 파는 것을, 지금은 이제 현대화돼서 이런 장이 서는 것을 여러분들이 보기에는 굉장히 힘들어요. 그리고 이 여러분들 보고 있는 이게 뭔 줄 알아요? 이게 죽부인이라 그래서 여름에 이제 양반들이 이걸 끌어안고 베개 삼아, 이제 보조 이제 쿠션 삼아 사용하던 물건들이에요. 여기 유성 오니까 그나마 이거 한번 구경하게 되네요. 자, 한번 계속 구경해 볼게요.